네, 타운인타운 호텔 삼 층에 보시면 엘리베이터 타시고 삼 층에 보시면 이렇게 수영장이 있습니다. 자, 수영장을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이렇게 그 사진으로만 으로만 보다가, 자, 어, 아홉 시가 이렇게, 어, close 시간이 아홉 시가, 아홉 시네요. 아홉 시에 마감을 하는 것 같고요. 네, 뭐, 뭐 운동장만 해요. <laughs> 수영장이 운동장만 하면 더 좋을 텐데 수영장이 운동장만 하는 건 아니고, 예. 자, 저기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요. 자, 여기는 또 헬스장입니다. 헬스장. 이렇게 헬스, 어, 시설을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, 물론 저희가 주로 또 이제 관광하시고 골프 치시는 분들, 어, 십팔 홀만 돌고 오후에는 또 호텔에서 이제 즐기실 수가 있고요. 어, 저녁에 또 외부에 나가시면 이용을 하실 시간은 별로 없으시긴 하시, 하시겠지만, 어, 사용 시간은 아홉 시까지니까 하루 정도는, 어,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네. 음, 유아풀도 있고, 이렇게 수영장이 꽤 넓네요. 꽤 넓고, 어, 요 바닥에 보면은 뭐 이거 무늬가 있어가지고 그 아저씨들만 들어가셔도 덜 그 목욕탕스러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지난번에 까빈부리에서 우리 아저씨들 너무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아, 자, 유아풀도 있고요. 음. 에, 타운인타운 방콕, 방콕 타운인타운 호텔. 자, 여기는 원래 이제 따뜻한 물인 것 같은데 여기도 발을 한번 담가 보면, 음, 아, 예, 여기도 차가운 물입니다. <laughs> 차가운 물이고. 자, 이렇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또 자, 타운인타운 같은 경우는, 어, 공항, 수완나품 공항에서, 어, 택시로 이동을 하셔도 한 이십 분 정도 거리, 어, 가깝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저희가 주로 가는 람루카를 가시면 한 삼십 분 정도 거리, 삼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주로 이제 골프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타운인타운 쪽으로, 어, 활용을 많이 하십니다. 자.